안녕하십니까, 청라 주민 여러분, 청라총연 회장 배석희입니다. 지난 1년을 넘게 끌어온 청라 소각장 문제가 어제 인천시가 공문을 보냄으로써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인천시는 청라 소재 각 주민자치위 또 통반장회의, 지역발전협의체 일원들에게 5월 16일 청라 소각장 현대화 사업과 관련된 용역 타당성 검토에 대한 주민설명회를 개최하겠다, 그런 공문을 보낸 바 있습니다. 또 5월 18일에는 청라 소재 57개 공동주택 입대표들에게 동일한 내용으로 참석 요청을 하는 공문을 보낸 바 있습니다. 주민 여러분, 인천시는 이제는 청라 소각장 증설에 대한 심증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확실하게 청라 소각장 증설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주민 여러분, 우리는 이제 새로운 결심과 각오를 해야겠습니다. 이에 앞서 저는 청라 소재 57개 입대표 회장님들, 공동주택 입대표 회장님들, 통반장님들, 또 지역자치위원님들, 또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일원분들에게 인천시가 주관하는 청라 소각장 현대화 사업과 관련된 주민설명회에 불참을 간곡하게 요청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인천시가 주최하는 설명회는 증설을 가기 위한 그 목적의 수단에 불과하다. 하지만 이 설명회를 저희들이 개최조차 막는 것은 불가하고, 단지 우리 주민들이 똑같은 마음으로 똑같은 의지로 청라 소각장 증설 반대, 이전 폐쇄 요구에 대한 단일한 의지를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57개 공동주택 입대표님들 존중합니다. 그분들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하지만 입대표 회장님들, 그리고 통반장 회의님들, 주민자치위원님들, 지역발전협의체 위원님들, 우리 청라 주민들의 민심을 잘 알 것입니다. 그 청라 주민들의 민심을 저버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부디 우리 공동주택 입대표님을 비롯한 청라를 대표하는 주민 여러분께서 합리적인 판단과 주민들의 의견을 존중해서 꼭 불참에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간곡하게 요청드리겠습니다. 청라총연은 이와 관련된 공문서를 오늘 발송하였습니다. 내일은 각 센터, 주민센터에 관련된 공문을 보낼 것입니다. 16일, 18일 이때까지 총력전을 펼칠 것이고 오늘부로 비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저는 청라 주민들을 믿습니다. 16일, 18일 인천시 주관 주민설명회 단 한 분도 참석하지 않고 인천시는 청라 주민들의 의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자리가 될 것이라 굳게 믿습니다. 아울러 청라총연은 인천시장 박남춘 시장님에게 청라에 직접 오셔서 청라 주민들과 간담회를 통해서 소통의 길을 터줄 것을 요청하는 공문을 보낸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인천시장 박남춘 시장님은 아직까지 아무런 대답이 없습니다. 응답이 없습니다. 이것은 곧 청라 주민에 대한 무시입니다. 박남춘 인천시장님, 청라에 오셔서 당당하고 떳떳하게 주민들 앞에 서십시오. 그리고 주민들에게 잘못한 것이 있다면 사과하십시오. 그리고 청라 소각장 증설 절대 하지 않겠다 선언하십시오. 청라 소각장 이전 폐쇄에 대해서 명확한 일정과 로드맵을 밝혀주십시오. 이것이 청라 총연과 청라 주민들의 당당한 요구입니다. 아무쪼록 주민 여러분들 많은 협조 부탁드리고 함께 해주시기를 간곡하게 다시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